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친구가 별로 내키지 않는 부탁을 했는데 "아, 미안해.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아" 라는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왔다가 도로 삼켜버린 적. 그리고는 억지 미소를 지으면서 "그래, 알았어, 내가 할게" 라고 말해버리고 집에 와서 이불킥을 날렸던 경험 말이죠. 또는 회사 단톡방에 메시지 하나를 보낼 때도 수십 번 쓰고 지우기를 반복하고 메시지를 보낸 후에는 혹시 내 말투가 기분 나쁘진 않았을까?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게 생각하진 않을까? 심장이 쿵쾅거렸던 적 말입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남의 얘기 같지 않다면 여러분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이건 단순히 여러분의 성격이 소심해서 혹은 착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우리 뇌 속에 깊이 뿌리 박힌 아주 강력한 심리적 기제가 작동하고 있기 때문이죠. 오늘 저는 여러분을 옭아매고 있는 그 눈치라는 감옥의 설계도를 분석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장담컨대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더 이상 남들의 시선 때문에 소중한 나를 희생하는 일을 멈추게 될 것입니다. 그럼 마인드 리딩 시작합니다. 우리가 타인의 시선을 과도하게 의식하는 이유, 첫 번째는 심리학에서 말하는 조명 효과 때문입니다. 쉽게 비유를 들어볼게요. 여러분은 지금 거대한 연극 무대 위에 서 있습니다. 관객석은 캄캄한데 오직 나에게만 아주 강렬한 핀 조명이 쏟아지고 있는 거죠. 내가 손짓 하나만 잘못해도, 대사 한마디만 더듬어도 어둠 속에 수많은 관객이 나를 비웃고 손가락질을 할 것 같은 공포감을 느낍니다. 우리는 일상에서도 마치 이 무대 위에 선 것처럼 행동합니다. 내가 오늘 입은 옷이 이상하진 않은지, 내 말투가 촌스럽진 않은지, 사람들은 온종일 나만 쳐다보고 평가할 것 같죠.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뭔지 아세요? 실제로는 아무도 여러분에게 그만큼 관심이 없다는 겁니다. 코넬 대학교의 토머스 길로비치 교수님의 실험에 따르면 사람들은 타인이 자신의 행동이나 외모를 주목하는 정도를 실제보다 훨씬 과대평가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다들 각자의 무대에서 자기 자신에게 쏟아지는 조명을 신경 쓰느라 바쁘거든요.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라고 고민하는 그 순간에도 상대방은 내가 저 사람에게 어떻게 보일까를 고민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우리의 이런 두려움이 진화 심리학적 뿌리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아주 먼 옛날 원시 부족 사회에서 집단에게 미움을 받거나 배척당한다는 건 곧 무엇을 의미했을까요? 네, 바로 죽음입니다. 맹수와 혹독한 자연환경 속에서 혼자 살아남는 건 불가능했으니까요. 그래서 우리 뇌는 아주 오랜 옛날부터 타인의 부정적 평가를 생존을 위협하는 경보 신호로 받아들이도록 진화해 왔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싫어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 우리 뇌의 편도체, 즉 공포와 불안을 담당하는 영역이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불안이라는 사이렌을 울리는 거죠. 즉, 여러분이 눈치를 보는 건 생존 본능이 너무 예민하게 작동하고 있는 일종의 오작동 상태인 셈입니다.
자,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유독 이 거절을 힘겨워하고 남의 눈치를 많이 보는 사람들의 무의식에는 무엇이 숨겨져 있을까요? 많은 경우 이는 어린 시절 형성된 착한 아이 콤플렉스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어릴 때 양육자로부터 조건부 사랑을 받은 경험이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착하게 굴 때만 칭찬받고 사랑받았던 기억이죠. 반대로 자기 주장을 하거나 부모님의 뜻을 거스르면 사랑이 철회될 것 같은 공포를 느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험은 무의식 속에 아주 강력한 공식을 만들어냅니다. 착한 사람이 되어야 사랑받는다. 거절하는 것은 나쁜 행동이고 나는 버림받을 것이다. 그래서 성인이 되어서도 타인의 기분을 상하게 하는 것을 극도로 두려워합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내가 책임져야 한다고 착각하는 거죠. 무의식적으로 내가 맞춰주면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할 거야 라는 통제 욕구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흥미로운 통찰이 하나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남의 눈치를 보고 거절을 못하고 맞춰주느라 에너지를 다 쓰는 동안 정작 가장 소홀히 대하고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네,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타인의 인정을 받기 위해, 타인에게 미움받지 않기 위해 여러분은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끊임없이 외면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는 심리학적으로 일종의 자기 배신입니다. 내가 나를 존중하지 않는데 남들이 나를 존중해주길 바라는 건 모순이 아닐까요? 타인의 시선이라는 감옥에 갇혀 정작 내 마음의 목소리는 듣지 못하는 상태. 이것이 바로 우리가 눈치를 보는 행동의 본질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눈치의 감옥에서 탈출할 수 있을까요? 당장 써먹을 수 있는 실질적인 처세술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그래서 뭐 어쩔 건데? 마인드셋 장착하기. 심리학에서는 인지행동 치료 기법 중에 재앙화 사고를 멈추는 훈련이 있습니다. 우리가 거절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거절 이후의 상황을 파국적으로 상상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거절하면 저 사람은 나를 영원히 싫어할 거고 내 평판은 바닥을 칠 거야. 이럴 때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내가 거절해서 저 사람이 기분이 좀 나빴다고 치자. 그래서 뭐? 그게 내 인생을 망치나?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한다고 쳐볼게. 그래서 뭐? 세상 사람 모두가 나를 좋아할 순 없잖아. 실제로 최악의 상황이 일어날 확률은 극히 낮습니다. 그래서 뭐 어쩔 건데? 라는 질문은 과도하게 부풀려진 불안의 풍선의 바늘을 콕 하고 찌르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두 번째, 거절 근육을 키우는 작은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근육도 안 쓰면 퇴화하는 것처럼 거절도 안 해버릇하면 점점 더 어려워지는 거죠. 아주 작은 거절부터 연습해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식당에서 점원이 반찬 더 드릴까요? 했을 때 아니요, 괜찮습니다 라고 말해보는 것. 친구가 주말에 만나 같이 놀자고 했을 때 정말 쉬고 싶다면 이번 주말은 좀 쉬어야 될 것 같아. 다음 주에 볼까? 라고 말해보는 것.
여기서 중요한 처세술 포인트가 있습니다. 거절을 할 때는 미안함을 과도하게 표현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정말 정말 미안한데 내가 진짜 어쩔 수 없어서 이렇게 설명하는 거는 상대방에게 내가 나쁜 짓을 하고 있다는 신호를 주는 것과 같다는 것이죠. 그냥 담백하고 정중하게 그래, 제안은 고맙지만 지금은 어려울 것 같아 라고만 하는 겁니다. 이유를 설명하는 건 의무가 아니죠. 작은 거절을 통해 거절해도 큰일이 일어나지 않는구나 라는 것을 뇌에 학습시켜야 하는 겁니다. 세 번째, 평가자가 아닌 관찰자 모드로 전환하는 겁니다. 누군가와 대화할 때 나를 평가받는 수험생의 위치에 두지 마세요. 대신 여러분이 그 상황을 관찰하는 다큐멘터리 감독이 되었다고 상상해보는 겁니다. 저 사람은 말을 참 직설적으로 하는 스타일이구나. 저 사람은 지금 기분이 별로 안 좋아 보이네. 상대의 반응을 나의 가치와 연결짓지 말고 그냥 하나의 현상으로만 관찰하는 겁니다. 이렇게 관점을 바꿔서 보면 감정적인 동요가 훨씬 줄어드는 거죠. 심리학에서는 이를 탈중심화라고 합니다. 나의 생각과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 타인의 시선과 눈치라는 조금 무거운 주제를 다뤄봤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이 남의 눈치를 본다는 건 여러분이 그만큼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타인을 배려할 줄 아는 따뜻한 마음을 가졌다는 증거이기도 해요. 그러니 스스로를 너무 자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그 배려가 여러분 자신을 갉아먹고 있다고 생각된다면 이제는 균형을 잡아야 할 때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을 필요는 없어요. 누군가가 여러분을 싫어한다고 해서 여러분의 존재의 가치가 훼손되는 것도 아닙니다. 타인의 인정이라는 쳇바퀴에서 내려와서 이제는 여러분 자신이 스스로에게 괜찮아, 그래, 잘하고 있어 라고 말해주는 따뜻한 조명 감독이 되어주시길 바래요. 여러분은 누구의 인정 없이도 그 자체로 이미 충분히 빛나는 존재들이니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의 작은 자유를 선물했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깊은 마음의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Mind Reader였습니다. 감사합니다.